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하나의 이벤트가 종료가 되면 또 다른 이벤트가 발생하고 있죠. 그럼에도 미국 증시는요, 이 탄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반면에 국내 증시는 이 반등하는 듯 하다가 하락하는 등의 좀처럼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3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될 텐데 실적 역시 점점 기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셀루메드인데요. 셀루메드 주주님들 포함해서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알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주주방 또 입장하실 수 있도록 또 링크도 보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기회와 함께 좋은 결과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셀루메드 주가의 흐름이 길게 횡보하다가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 그런데 최근에 장세 보세요, 여러분. 어제도 이렇게 크게 장대 한번 나와줬고 연이틀 이렇게 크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4,415원 고점 찍고 쭉 내려왔죠. 4,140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시간에서 보니까 소폭 좀 하락하는 가운데 4,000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셀루메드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아무래도 주사로 맞는 이 피부 이식재 개발 이슈가 크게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가게 됐는데요. 이 시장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무려 45조라는 어마무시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지금 투자 경고 받는 거 아니라는 불안감이 지금 주가에 일부 반영되다 보니까 올랐다가도 좀 잠시 주춤하면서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절대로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겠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거래량 보니까 금일 외인들이 막판에 무려 35만 주를 매수한 거. 그럼 외인들 바보 아닙니다. 무조건 미래를 내다보고 매매를 하는 거지 그냥 무턱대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나 월요일날 다시 상한가를 가도 여러분 하루 쉬면요, 투경 그냥 해제되는 거예요. 이제 상한가 가는 건 시간 문제고 털리는 개미 주주님들만 복이 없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 본격적으로 이것 또한 이제는 생산 완료를 넘어서서 상용화 단계까지 접어들 겁니다. 당연히 가격 제한폭 넘는 것도 시간 문제고요. 이제 시제품 나오고 나서 10월 중에 매출 나온다고 했으니까 10월 중에 제품 출시, 그리고 12월 안에 개발건 하나 더 있다고 하니까 그 호재는 덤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 12월 말까지 최소 얼마까지? 10,000원까지 보고 있어요. 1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장세를 보니까 이 바이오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분명한 뭔가 흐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흐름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특히나 이 미용과 또 재생의료 시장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계속적인 게 뭐예요? 셀루덤 젠 같은 거, 이 개발 완료 소식. 그러면서 셀루메드가 이날 또 셀루덤 필이라는 부분 예상보다 빠르게 개발이 완료가 되면서 이제 셀루덤 잼 쪽에 개발을 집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결국 여러분 뭐든지 타이밍이 중요해요. 그래서 뭐 이미 알려질 대로 알려지고 나올 대로 나온 다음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때 들어가면 다 물리는 겁니다. 고점에서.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대응하실 이유가 뭐냐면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앞서 나갈 수가 있는데 꼭 뒤에서 쥐푹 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오를 대로 오르고 고점일 때 꼭 들어가서 더 크게 갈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 항상 미리미리 우리는 저가에서 매수하고 크게 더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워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원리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다 실행에 옮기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주주방도 만들겠다는 건데 여러분 분명한 의미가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시라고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자, 셀루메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셀루라고 남기시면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신속하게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력의 차이니까요. 자, 여러분 그냥 주식시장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오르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 올랐느냐? 이 물음표잖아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셀루메드 무려 45조라는 역대급 시장의 원톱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 주사로 맞는 피부 이식제 개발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가게 되는 건데 이 주식 빠르게 10,000원, 그럼 10,000원 돌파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돌파하는 순간 20,000원 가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왜요? 바이오 종목들은요, 한번 탄력 받으면 무서울 정도로 크게 올라가는 특징들이 있거든요. 자, 앞으로 이제 셀루메드가 이런 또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미래 성장 동력도 확보해 나갈 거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더 강화시켜 나갈 것으로 지금 현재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정보가 필요하겠죠. 이제 앞으로 또 추가적인 이슈가 어떤 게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이제 여기와 관련된 셀루메드와 관련된 주가 상승 모멘텀 중요한 인사이트가 여기 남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차트의 흐름상 이제 이 자리로부터 더 크게 주가를 끌어올리게 하는 모멘텀이 어디 있다고요? 바로 여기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내가 주말 보내고 나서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될지. 나는 여전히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이실 텐데요. 여러분, 지켜본다고 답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항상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시고 분석하셔야지만 거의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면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걸 움직이는 주포 세력들이 있거든요. 이 세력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한번 올렸다가도 뺀다는 거죠. 시간 내에서. 그러나서 주가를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더구나 이게 아직 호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 곧 반영되는 순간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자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더구나 지금 여러분 뭐예요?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가지고 셀루덤필 45조 독점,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이 종목, 이 셀루메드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하다고요. 지금 셀루메드 지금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셀루메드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문자로 셀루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고, 자, 셀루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방법 그리고 피드백까지도 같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나오신다면 주말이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또 주주방 꼭 들어오셔서 정보도 공유하시고 좋은 것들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 많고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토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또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